예수님이 성령에 이끌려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첫 번째 사람 아담이 사탄의 유혹에 넘어진 것과는 다르게 예수님은 시험에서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받은 시험은 사람들이 넘어지기 쉬운 물질, 명예, 권력에 대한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시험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첫째, 예수님은 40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셨습니다. 둘째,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유혹을 물리치셨습니다. 예수님은 시험 전에 금식과 기도로 무장하시고 시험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와 싸워 이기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기도와 말씀의 무기로 시험에서 승리하신 것입니다. 우리도 항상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하면 삶의 모든 시험에서 예수님처럼 승리할 수 있습니다.